여러분, 오늘 말씀의 배경은 시편 사십육 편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단막극이 아니라 연속극으로 연결해 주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뭐냐면 오직 예루살렘 성만 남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랍사게의 군대와 앗수르의 군대는 이 예루살렘 성을 포위한 상황이에요. 이 나라와 히스기야와 그의 국민들이 모두 단막극으로 끝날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희를 여기서 끝내지 아니하고 해피엔딩의 연속극이 되게 하겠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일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시다. 하나님이 힘이 되어줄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다시 한번 히스기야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런데 여러분, 삼 절에 보니까 히스기야는 이런 상황에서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래도 나는 두렵지 않다고 얘기를 해요. 그 이유가 삼 절부터 오 절에 나오고 있어요. 읽어볼까요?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왜요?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지극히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에 계심에. 근데 지금 우리가 아무리 풍전등화 같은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무너지지 않아요. 해피엔딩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끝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끈이 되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이어주시는 하나님, 그리고의 하나님, 해피엔딩의 하나님, 해피엔딩의 연속극을 만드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다른 모든 끈을 잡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가야 합니다. 여러분, 그 성중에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고 환난 중에 만날 도움이시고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나의 어두울 때 도우시는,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하실 일을 가만히 있어 하나님이 됨을 알지어다. 절대 하나님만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니까. 그 하나님을 꽉 붙들고, 할렐루야, 절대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이 해피엔딩의 연속극이 되기를, 또 우리 교회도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